안녕하세요, 매일스피또입니다. 오늘은 중요한 날입니다. 제가 바로 구독자 100명을 넘어섰습니다. 야호! 구독자 50명까지 오는데 한 달이 넘었는데 50명에서 100까지 오는 데는 보름밖에 안 걸리네요. 허무하네요. 그리고 사실 오늘 구독자 100명 기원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갑작스레 찍는 날 100명을 넘어섰습니다. 와우! 그러면 간단하게 스피또 1000 10장을 긁고 오늘 하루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노리는 건 이미 1등은 다 나가버렸고 2, 3등을 노려봅니다. 확률이 높아요. 출고율 지금 100% 넘었겠죠? 그렇죠. 저한테 50장이 있는데 오늘 10장 긁고 아끼고 아껴서 나머지 40장은 천천히 긁도록 하겠습니다. 복권은 소소하게, 이거 중요합니다. 도박 중독처럼 되면 안됩니다. 그럼 시작할까요? 샤르륵. 스피또 10장을 긁으면서 오늘 마지막 일요일을 마치도록 할게요. 요번 주 일요일이 11월 마지막 날이죠. 그러면 11월 달을 멋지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당첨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따다단.
10만원. 네, 오늘은 열심히 4,000원 당첨. 여러분 덕분에 구독자 100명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매일스피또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